여러분, 감자 좋아하시나요? 감자 100%로 만듭니다. 울산바위가 보이는 속초 불탄감자빵. 불탄감자빵 본점의 하루는 새벽부터 감자를 씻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깨끗이 씻은 감자를 하나하나 칼집을 내고 오븐에 넣어 구워냅니다. 오븐에서 1시간 정도 감자가 익는 동안 셰프는 반죽에 넣는 재료들을 준비합니다. 오븐에 잘 구워진 감자는 한 알 한 알 깨끗이 벗기고 잘 익은 감자를 반죽기에 넣어 풍미 있는 재료들과 함께 불탄감자빵에 들어갈 감자소를 만들어 놓습니다. 오징어 먹물과 여러 가지 재료들을 섞어 거피를 반죽합니다. 감자소와 거피를 자동화 기계에 넣어 생산합니다. 감자빵에 흑임자 가루를 포함해 블랙푸드 고명을 묻힙니다. 감자빵을 빵판에 잘 올려놓고 오븐에서 구워냅니다. 그리고 오븐에 구워진 불탄감자빵을 개별 포장하여 포장된 불탄감자빵은 소비자와 만남이 시작됩니다. 속초중앙시장으로 가지고 나가 1호점에서 판매하고 있으며 울산바위 카페 본점에서는 커피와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속초 불탄감자빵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속초 불탄감자빵.